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기준 테슬라 사이버캡 Cybercab의 규제 면제 및 절차 간소화 관련 최신 뉴스입니다. 일. 엔에이치티에스에이 규제 면제 심사 절차 간소화 발표. 미국 고속도로교통안전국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수년이 걸릴 수 있는 사이버캡처럼 조향장치 페달 없는 완전 자율차의 연방 규제 면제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여 단축하기로 발표했습니다. 이 규제는 자율자동차 시장이 직면한 큰 장벽이었으나 트럼프 인수위팀이 직접 맡아 최우선 과제로 절차 간소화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연간 최대 이천오백 대까지 면제 가능한 모델이 심사 시간을 줄여 불필요한 행정 절차 제거, 치명적 사고나 부상이 아닌 경미한 충돌은 보고 의무에서 제외. 이에 테스트와 상용화 속도가 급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부 장관 션 더피 장관은 불필요한 관료주의를 없애 기술 진보에 발맞추겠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 국내외 경쟁 및 미국 마이너스 중국 기술 경쟁 강조. 이번 조치는 중국과의 자율주행 기술 경쟁에서 미국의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포석이라는 분석. 경미한 사고 펜더 벤더 수준은 보고 면제 대상으로 포함돼 면제 대상으로 포함돼 비용과 절차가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삼. 테슬라 로보택시 상용화 계획. 일론 머스크는 유월 이십이 일 텍사스 오스틴에서의 로보택시 시범 운행을 준비 중이며 비록 스티어링 휠 페달을 장착한 초기 모델이지만 다음 단계는 shared로 활발히 진행될 예정. 의미 있는 변화 요약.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의 규제 면제 절차 단축은 보고 범위 축소함에 따라 사이버캡 상용화 준비에 속도감 있는 진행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 무조장 모델 상용화 전 단계 로드맵은 분명 비용 절감 및 시장 진입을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가 차원의 전략적으로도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 대비 기술 리더십을 강화하여 자율주행 관련 국제적 입지를 확대할 목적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시선. 더피 장관의 선언은 혁신을 따라잡기 위한 과감한 정책 전환임을 강조했으며 자율주행 산업에서 미국이 절차적 우위를 통해 속도전을 선택한 대목입니다. 다만 경미한 사고보고 면제는 시민 안전과 투명성 측면에서 논란의 소지도 있어 이에 대한 모니터링 체계 강화와 향후 보완 장치 마련이 요구됩니다. 이에 따라 테슬라 주식 매수세가 급증하며 장중 주가가 급상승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유익한 정보 함께 하실 수 있으니 부탁드립니다.